슬리드 노트 영역에 표 및 구분선 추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슬리드 동영상 노트를 열고 본문 영역에 마우스를 가져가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또는 키보드 탭키를 클릭합니다. 테이블을 선택합니다. 본문에 표가 추가됩니다. 오른쪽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해 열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왼쪽 아래 플러스를 클릭해 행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본문 영역에 마우스를 가져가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구분선을 선택합니다. 구분선이 추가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하나 해내셨습니다. Slid Expert 김동원 박사의 온라인 교재입니다. QR코드를 스캔하거나 여기를 클릭하세요.